잠시 답답한 일상에서 벗어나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고 싶을 때 감성 넘치는 그곳으로 가볼까요? 오늘 감성 도시여행. 아름다운 가을이 다 가기 전에 세종의 어린이 숲속 놀이터와 여유로운 고택에서 가을 햇살을 만나고 감성 고깃집에서 든든하게 속도 채워볼까요? 따스한 햇살이 쏟아지는 가을날 곱게 물들어가는 단풍을 보기 위해 세종시의 숲을 찾았습니다.
딱 가을이네요.
사실 올해는 단풍이 조금 늦게 져서 이 흘러가는 가을 조금 못 즐길까 걱정을 했거든요. 그런데 아니었어요. 이 숲속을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제가 이 세종에서 여유로움과 힐링할 수 있는 곳 오늘 준비했거든요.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근데 벌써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리네요. 가보시죠. 제잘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가보니 숲속에서 아이들이 즐겁게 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얼마만인지 정말 반가웠는데요. 커다란 놀이기구를 타고 오르며 뛰어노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이곳은 어린이들을 위한 숲속 놀이터라고 합니다. 아, 까르르 까르르. 아이들이 이렇게 크게 떠드는 소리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아요.
반갑죠?
이런 자연 속에서 뛰어노니까 아이들 굉장히 더 신난 것 같은데요.
네.
도심에서 크는 아이들이 이 자연을 느끼면서 좀 더 행복한 그런 유아기를 보낼 수 있었으면 하고 이 정원을 만들게 됐어요.
한창 자연 속에서 뛰어놀아야 할 아이들, 이곳은 동화책 속 공간이 되기도 하고 신나는 놀이공원도 되어줍니다. 아이들의 상상력과 호기심을 자극하기에 그만이죠.
아, 애들이 참 좋아하네요.
저도 같이 놀고 싶은데요. 이게 아이들용이라 저는 낄 수가 없네요. 아쉽다. 언제 이렇게 커버린 거야. 저도 같이 타고 싶었거든요. 아이들 전용이라고 하니까 오늘은 제가 양보하겠습니다. 가을빛으로 물드는 숲속에서 아이들은 저마다의 추억을 만듭니다. 여기도 아이들이 모여있네. 너희들 뭐 하고 있어? 미꾸라지? 아, 여기 미꾸라지 있어? 네! 연못에서 미꾸라지를 잡느라 여념이 없는 아이들. 여름에는 직접 물속에 들어가서 잡기도 하지만 쌀쌀해진 날씨 때문에 바깥에서만 뜰채로 잡아야 합니다. 와, 미꾸라지 잡았다! 오, 친구가 잡은 거예요?
네.
어떻게 잡았어요?
이거요? 그냥 이렇게 하다가 잡았어요.
오늘 이렇게 와서 미꾸라지 잡고 숲체험도 하고 뛰어놀았는데요. 어땠어요?
집에만 있으면 답답한데 이렇게 미꾸라지를 잡고 하니까 재밌었어요.
일단 교실에서 노는 것보다 요새 코로나로 밖에 잘 못 나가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신체 에너지를 좀 이렇게 뿜뿜하기에는 숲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햇살 한 모금, 바람 한 자락에 곱디고 온 단풍이 물드는 가을. 에너지 넘치는 우리 아이들에게 가을의 풍경과 낭만을 보여주기엔 이만한 곳이 없겠더라고요.
야, 제가 풍경 감상하느라 정신이 없었네요. 여기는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도 정말 만족해야 할 것 같은데요. 하루가 그냥 순삭, 순간 빠르게 쫙 지나갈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단풍이 다 지기 전에 온 제가 위너입니다. 여러분 서두르세요. 얼마 남지 않았다고요. 이번엔 부강면에 자리한 고택을 찾았습니다. 멋스러운 은행나무가 기와집의 역사를 말해주는 것 같은데요. 운치 있는 가을과 잘 어울리는 세종 홍판서댁입니다.
와, 좋네요, 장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고택 앞에 이런 큰 은행나무가 피어 있으니까 멋있네요.
네, 여기는 세종시 홍판서댁으로 국가민속문화재 제38호이고요. 대표적인 양반 가옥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판서라고 하면 지금 벼슬하시는 분 맞죠?
네, 지금으로 치면 장관급의 직위에 해당됩니다.
저는 남의 집 구경하는 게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들어가 볼까요?
네.
세 동의 건물이 미음자 모양을 이루고 있는 홍판서댁. 문과 창이 많은 한옥의 아름다움과 자연 친화적인 건축 양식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특히 이 안마당에 떡하니 자리한 우물이 인상적인데요. 집안에 우물이 있으니까 신기하긴 해요.
보통 일반적으로 양반들은 집 앞마당에 우물을 두지 않습니다. 수맥 때문에 두지를 않거든요.
네.
그런데 이곳은 실용성을 강조해서 여성들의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우물이 있습니다.
여성들의 편의를 위해서 굉장히 열린 분이시네요.
네, 그렇죠.
실용성도 따지고.
네, 예전에는 빨래를 하려면 여자들이 다 물동이를 이고 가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쵸. 어머나. 세종 홍판서댁에서는 이 계절에 어울리는 체험으로 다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따뜻한 차를 가운데에 두고 가을날의 운치와 여유를 나누는 거죠. 선생님이랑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있으니까 말도 이렇게 차분하게 해야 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저는 오늘 뭘 하면 되죠?
오늘 준비한 거는 백차고요. 10년이 지났어요. 그래서 노백차라고 하는데요. 노백차를 즐기면서 다회를 갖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회요?
네.
저 다도는 들어봤는데 다회 좀 낯선데요?
네. 다회는 차를 즐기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도 마시고 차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티타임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덕지 않고 자연 발효된 백차를 우려낸 만큼 차맛도 순수하고 깨끗한 노백차. 차는 물론 고택의 분위기와 가을날의 공기까지 나무랄 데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고즈넉한 고택 툇마루에 앉아서 차를 마시니까 평소에 안 보이던 것들이 제 마음속에 들어와요. 한옥 창살이 이렇게 예뻤나? 가을 하늘이 이렇게 높았나? 새소리도 들리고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네, 그렇죠. 장소가 주는 또 힐링이 있어요. 다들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차는 이렇게 마시면 심신 안정의 효과도 있고요. 또 차에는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항산화 성분으로 대표적인 물질이잖아요.
네.
여기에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항산화, 이거 노화 방지 이런 거 좋잖아요. 그렇죠. 아, 원샷 하고 싶네. 다 마시고 왔어요. 아직 2% 부족한 가을의 감성을 채우기 위해 찾아온 이곳. 깔끔하면서도 모던한 바깥 분위기가 실내에서도 느껴집니다. 제 선택이 맞았구나.
카페인가요?
이 만족하던 그 순간 제 눈에 들어온 곳은 다름 아닌 고기 굽는 불판? 여기 카페 아닌가요?
카페인 줄 알았어요.
밖에서도 그렇고 안에 인테리어도 그렇고 분명히 카페 같은데 불판이 위에 있네요.
네.
이런 고깃집 있네요.
네, 이쁘게 좀 꾸며봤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소고기 먹을 때는 좀 분위기 좋은 데서 많이 먹었었는데, 돼지고기 삼겹살은 또 이렇게 분위기 좋은 데서 먹었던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 삼겹살 먹으면서도 데이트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네. 아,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고깃집은 시끌시끌하고 좀 어두운 분위기였는데 이런 곳에서 먹는 돼지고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손님들 많이 좋아하십니다.
네, 지금 꼬르륵 소리 안 들리세요?
아, 들리는 것 같습니다. <laughs>
감성 넘치는 고깃집이라니 더 기대가 됐는데요. 일단 자리를 잡고 오늘의 메뉴를 기다리면 꽃처럼 칼집을 넣은 삼겹살이 지글지글 노릇노릇 구워집니다. 맛있게 구워서 먹기 좋게 잘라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구워 먹는 치즈까지 준비 완료!
치즈였군요.
아, 왜 꽃삼겹이라고 하는지 알겠어요. 이렇게 코팅이 된 거 보니까 꽃핀 것 같아요, 꽃.
예, 맞습니다. 칼질 넣어가지고 꽃처럼 이렇게 좀 작업했습니다.
네. 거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네. 치즈도 주시네요?
예, 치즈 나옵니다. 그 고기랑 같이 싸 먹으면은 맛있습니다.
네. 아, 저 돼지고기랑 치즈랑 같이 먹어볼 생각을 못 했는데 오늘 도전. 네. 아, 믿고 갑니다. 네. 맛있겠다. 고기는 쌈이죠. 이 도톰한 삼겹살과 겉절이, 쌈장까지 넣어서 한 입 크게 먹어야죠. 일단 고기가 도톰하게 썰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입에 넣었을 때 꽉 차는 느낌이 너무 좋고 살코기랑 고기의 비율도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반반. 그래서 말캉말캉 맛있습니다. 고소하니. 이번엔 치즈와 고기를 같이 먹어봅니다. 어떤 맛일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우리가 삼겹살이랑 치즈랑 먹으면 느끼할 것 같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아니에요. 우리 치즈 돈가스 먹잖아요. 딱 그런 느낌. 잘 어울려요. 고소해요. 전혀 안 느끼해요. 이 감성과 맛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꽃삼겹살. 카페 같은 분위기에서 먹으니까 더 고급스럽고 맛있달까요? 입안에서 육즙이 계속 터지니까 젓가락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삼겹살은 역시 사랑입니다.
진짜 많이 드시네요.
여러분, <laughs> 삼겹살만 먹고 집에 간다? 이거는 한국인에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볶음밥 시켜야 그게 바로 국룰이죠. 사장님, 볶음밥 하나 추가요. 볶음밥을 주문하면 주방에서 한 번 볶은 뒤 달걀 프라이까지 얹어서 나오는데요. 다시 불판 위에서 약불로 데워 먹으면 됩니다. 볼수록 먹음직스러운 볶음밥, 안 먹고 가면 후회할 만큼 맛있었는데요. 감성도 잡고 맛도 잡은 감성고깃집, 완전 제 맘에 들었습니다. 여러분, 고기만 꽃이 핀 게 아니라 제 입에도 꽃이 폈어요. 이렇게 미소가 떠나질 않는데요. 오늘 세종에 와서 어린이 숲속 놀이터 고택에서 한나절 여유롭게 보내고 나니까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여러분, 감성 찾으러 멀리 갈 일이 있나요? 세종으로 오세요. 감성꽃이 피었습니다. 가을이 물들어가는 숲속 놀이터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새어나오고 시간이 머문 고택 틈마루는 운치가 넘칩니다. 감성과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고깃집은 보너스죠. 세종에서 가을 나들이 해보세요.